이렇게 찍을 거야.
도시락도 없어, 그거는?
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. 하나, 둘, 셋, 얍. 둘, 셋, 얍. 감사합니다. 니가 질 것 같은 거겠지. 니가 질 것 같은 거겠지. 니가 질 것 같은 거겠지. 야, 까불지 마.
해보자, 해보자.
야, 지금 니가 쌓이고 있지. 내가 더 어디. 어. 이렇게 가까이 당길 거라고. 기다려, 기다려.
어, 봐. 버블이야, 버블.
아, 졸라 빠르네.
이제 버버?
어, 저 새끼 너무 빨라.
버버, 나는. 어머, 동원아. 이게 뭐야?
캡처를 왜 해?
어? 동원아, 필자 능력 안 썼어?
이거 다 썼다. 여기 가라고.
어떡해, 어떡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뻐. 재민아, 넌 이거 먹지 마.
아, 먹었네.
맛있게 먹어. 야, 마 없나?
하던지 말고.
가만히 갖고 싶다. 고맙다. 진짜 행복하다. 행복해요. 저 시켰어요.
뭐야? 이만한 거 다 먹고.
뭐 남았다? 따, 짠! 우와, 우와, 딴다.
여기도 이사 왔다.
우와, 오, 진짜네? 그러네. 생겼다.
왜 여기로 와?
수봉.
수봉 여기 소풍 살잖아. 수봉도 카드로 살 수 있나?
어.
아, 영. 잘 찍었어, 잘?
아니다. 이거 들어줘.